이렇게 되면 뒤쪽에 오고 있는 지금 오살클랜, 오살클랜 삼 팀 호나님. 자, 무트님 피가 너무 많이 달았어요. 아, 위험한데. 채우는데 지금 이분들 왜 이렇게 가난한가요? 오살클랜 또 스네어. 아, 스네어님 피 채워야겠죠. 피 한번 채워, 채워야겠죠. 어이구, 와우, 마요님. 아, 마요. 자, 유토피아님이 붕대 채워서 왔는데 한 방에 갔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아, 이분들 왜 그럽니까? 오살클랜 스네어님이 데리러 왔어요. 이쪽에 지금 유토피아님이 지금 붕대, 아, 살아나나요? 예. 손님, 수탄. 자, 님 들어갔어요. 자, 이거는 못 피하죠. 이번 거. 자, 아직 있는지 몰라요. 어디인지 모릅니다, 지금. 그래 있는데, <laughs> 지금 이 두 분. 이 두 분 대전 한번 보죠. 어이구, 쏩니다. 아이고, 아유, 타요님, 천천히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. 자, 앙티님이 잘 잡았습니다. 지금 괜찮아요. 잘 들어왔어요, 여기까지. 지엘 팀 좋습니다. 오늘 지엘클랜 벌써 육 킬이네요. 언제 육 킬인가요? 앞쪽에 지금 헝그리 이 팀, 헝그리 이 팀이 기다리고 있어요. 자, 지엘클랜. 아, 지엘클랜 엄청납니다. 오늘 일, 일 팀, 지엘 일 팀. 어, 지엘 일 팀 좋아요. 자, 이를 갈고 나왔어요, 지엘 이 팀. 자, 첫 출전인데 엄, 엄청납니다, 이분들. 자, 아래쪽에 지금 망부석이에요. 아래쪽에 지금, 자, 리얼 이 팀. 리얼 이 팀 들어오기가, 자, 어우, 나이스 샷. 대갈님이 타격을 잘했습니다. 자, 근데 자기장은 도와주질 않네요. 자, 어휴, 자, 파, 바로 백업 해야겠죠? 바로 백업했고.
아, 어이구. 아, 백업을 잘했습니다. 지엘 삼 팀 잘했는데, 아, 위치가 리얼 팀이 좋았어요. 자, 이분도 다 살려갑니다. 네 명. 자, 여기가 좀 반전이겠네요. 이쪽. 자, 가운데 지금 지엘이 잡고 있는데, 아, 지금 아래쪽에 힐러레드 팀도 왼쪽으로 크게 돌아야 되는데 위쪽에 플렉스 팀 지키고 있어요. 팀 지키고 있어서 쉽지 않은데 플렉스 클랜은 들어오는 걸 선택합니다. 자, 차가 있으면 이렇게 쭉쭉 들어올 수 있죠. 자, 안쪽으로 확 들어오기는 어렵고, 자, 이렇게 들어오면, 자, 위쪽에 지금 테리님이랑 설님이 오른쪽에 잘 봐줘야겠죠. 자, 뒤에 있는 걸 알아요. 자, 형그리 일 팀. 자, 선택을 어떻게 하는지 연막이 중요합니다. 어이구, 어이, 나이스 샷. 자, 레드님, 자, 오늘 헝그리 지엘, 지엘 분들 샷이 좋아요. 첫 추천인데, 어, 이분들 잘합니다. 자, 샷이 너무 좋고. 어, 자, 어이구, 학구님 크게 벌렸어요. 아, 지엘 클랜 만만치 않습니다. 오늘 일 팀, 이 팀 다 좋아요. 삼 팀까지. 샷이 어떻게 하는지 뒤로 잘 뺐어요. 헝그리 팀이네요. 헝그리 팀. 어이구. 자, 학구님이 잘해주셨는데 빠졌고. 자, 자기장은 위험합니다. 자, 두 팀 다 자리가 좋지를 못해요. 자, 또 지금 지엘 클랜 자리가 너무 좋습니다. 위에. 아이고, 레드님. 페이지 식스에 이거 살려서 들어가기가 어렵죠. 아, 킬, 킬 포인트 챙겨야죠, 여러분. 어이, 와우. 학구님이 좋네요, 샷이. 자기장, 자기장이. 자, 양각입니다. 어이, 와우. 오, 와우. 와, 이분도 대단합니다. 헝그리 일 팀, 헝그리 일 팀 다워 일 팀. 자, 레오파드, 레오파드. <laughs> 자, 지엘 이 팀의 레오파드. 잘 숨어 있습니다. 이쪽은 지금 신경도 안 쓰고 있어요, 사람들이. 지엘 이 팀, 아쉽게도 자리가 너무 안 좋았습니다. 자, 짝지. 지금 서로 하나씩 남은 분들이 짝지님, 오살의 짝지님과 어, 지엘 이 팀의 레오파드님이에요. 자, 오늘 지금 위치를 잘 잡아야겠죠. 지금 짝지님이 왼쪽에 있는 레오파드님을 모르는 것 같은데요. 자, 레오파드, 레오파드 갑니다. 레오파드, 레오파드. 오, 어디 일어나요? 어, 레오파드, 레오파드. 아, 노리고 있다가 둘 다 갔어요. 짝지님이랑. 아, 이분들.
아이고, 또 춤추고 계시는, 어, 블랙스 삼 팀의 저 감사합니다. 언제나 이렇게 해주셔서. 아이고, 썸네일 각인가? 이렇게 찍어야 왼쪽에 글을 남길 수가 있다고요, 제가. <laughs> 좋아요. 좋아요. 좋아, 좋아. 제가 이렇게 찍고 있는 걸 아실라나요, 지금? 음, 좋습니다. 어,